정말 이 좌경화된 문화예술, 좌경화가 많이 됐죠. 근데 정말 제가 최전선에서 앞장서가지고 정말 이 좌경화된 문화예술업계, 이 비상식적인 문화예술업계 제가 바꿀 수 있도록 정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. 물론 여러분들 저의 힘만으로는 안 돼요. 제가 뭐라고 그렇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분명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저는 정말 무섭지 않아요. 제가 뭐 바꿀, 어, 바, 제 밥그릇이 없어진다요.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. 왠지 알아요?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. 저도 여러분 특히 일공이공 삼공오는 청년분들 정말 많이 오셨는데 어, 옆에 정말 옆에 지금 또 어르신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정말 이 어르신분들은 지난 수년간 이렇게 더워도 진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오셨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라는 거 너무 잘, 잘, 잘 알고 있고요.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. 마지막으로 박정희 대통령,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, 어, 명, <clears throat> 명, 연사라고 해야 명, 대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어, 이제 말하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중단한 자는 승리하지 못한다! 감사합니다. 안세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둠이 내려앉은 이 길, 침묵 속에 외침을
자, 이제 의자를 전부 한쪽으로 다 접으시고 원로 가수 손상대분을 모시겠습니다.
조작된 거울 속에 갇힌 밝히는.
의자, 의자를 한쪽으로, 의자를 접으셔서 이쪽으로 전부 한쪽으로 다 물으십시오. 그리고 빨간색 핸드폰을 주신 분은 좀 반납해 주시고 주변에 쓰레기나 병, 빈병 뭐 이런 게 있으면 전부 들여다가 한쪽으로 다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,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절대로 망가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의 애국심 때문에 대한민국은 절대로 공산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의자를 한쪽으로 다 몰아주시고 될 수 있으면 시청역 육 번, 칠 번, 팔 번 저 종각 쪽에 촛불이나 민주총이나 좌파들 집회하는데 거기에 가서 절대로 시비 붙지 마십시오. 자칫하면 그 또 덫에 걸려서 쓸데없는 공격을 당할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저기 보니까 이번에 젊은 청년들이 왔다.